안녕하세요, 빼롱입니다. 오늘은 이제 복식 서브 리시브, 상대방이 길고 빠르게 넣었을 때 리시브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복식에서 서비스가 이제 길게 왔을 때 생각보다 되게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신 것 같아서 제가 다시 이제 서비스를 길게 왔을 때 이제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상대방이 이제 포핸드 서비스로 반회전 반카트 서비스가 이제 복식 서비스로 길게 왔을 때 제가 한번 리시브를 해볼게요. 지금 보신 것과 같이 상대방이 포핸드 서비스로 반회전 반카트를 넣으면은 이제 회전이 이제 내가 받았을 때 저쪽으로 나가는 확률이 되게 높다는 건 이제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포핸드 서비스가 왔었을 때 내 공의 오른쪽 측면을 맞춰줘야 된다는 거는 이제 아실 텐데, 제가 오늘 이제 레슨을 하면서 저희 회원님 분들이 이제 여자 회원님이 이제 질문을 많이 주셨는데, 이제 복식 게임을 할 때 이렇게 회전 서비스를 너무 잘 넣어서 하나도 못 받았다라는 이제 질문을 받았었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여성 회원님 분들이 좀 여기서 좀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여기서 이제 여성 회원님 분들은 이제 커트 스트로크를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는 이제 공을 아무래도 이렇게 치는 감각이 좀 많이 익숙해져 계세요. 근데 이게 이제 공이 커트 스트로크를 할 때는 공을 잡아서 탁 치지만, 이렇게 반회전 반카트 서비스가 왔었을 때는 이 공을 잡아서 탁 때려버리게 되면은 회전을 잡아주기도 어렵고 되게 미스날 확률이 되게 높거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이렇게 치다가 커트 스트로크 이렇게 쳐서 배우다 보니까는 이렇게 오면은 이걸 이렇게 치다가 미스하시는 분이 되게 많으세요. 이렇게. 근데 이제 길고 빠른 서비스가 왔었을 때는 일단 백스윙을 많이 해버리게 되면은 일단 밀려버리기 때문에 내가 커트 스트로크를 이렇게 배웠다고 해가지고 이제 이거를 똑같이 스윙을 빼가지고 커트 스트로크 하듯이 공을 쳐버리면은 당연히 미스가 많이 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제 공을 때리는 느낌이 아니라 각을 잡아줘서 조금 약간 밀어주면서 좀 이렇게 공의 회전의 힘을 좀 잡아주는 느낌으로 이렇게 약간 이제 공을 이제 밀어서 쳐주셔도 되거든요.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은 좀 각을 잡아서 회전이 이제 저쪽으로 먹으니까는 공이 오른쪽 측면에 이렇게 잡아주면서 이게 힘을 좀 이겨내듯이 밀고 나가주시면 되거든요. 좀 이렇게 툭, 툭, 백스윙을 많이 한다는 느낌이 아닌 공을 앞에다 놓고 좀 밀고 끌고 나가는 느낌. 끌고 나가는 느낌. 지금 이렇게만 받아줘도 공이 상대방 서비스 회전의 스피드만큼 나도 그만큼 스피드를 주고 있기 때문에 내가 굳이 때리지 않고 이렇게 받아준다고 해서 상대방이 강하게 치고 들어오진 않아요. 그리고 일단 리시브는 미스가 없어야 되기 때문에 처음부터 상대방 서비스 때 팍 때리고 들어간 게 아니라 안정감 있게 받아줘야지 그 다음에 상대방도 이제 랠리를 하고 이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여성분들은 내가 평상시에 배운 커트 스트로크 느낌이 아닌 백스윙을 하지 않고 앞에서 각을 잡아주고 살짝 밀어주는 느낌으로 스윙을 좀 해주셔야지 미스 없이 이제 좀 안정감 있게 들어갈 수 있어요. 남성분들도 똑같이 이제 이 영상은 저희가 예전에도 리시브 영상을 좀 많이 별도로 많이 얘기는 했었는데 이제 이번에도 이제 알면서도 이제 머리로는 알겠는데 이제 몸은 안 따라준다는 말씀들도 되게 많이 하시고 하거든요. 남성분들도 드라이브 걸 때 이제 하는 방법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이렇게 백스윙을 좀 크게 빼면 안 되고 그냥 앞에다 두고 이렇게 공이 오른쪽으로 걸어준다는 느낌으로. 그리고 이거를 기다렸다 밖에서 건다는 느낌이 아니라 약간 테이블 안에서 걸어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내가 잡아서 막 내 힘으로 다 걸락하면 안 되고 상대방의 서비스 힘을 이용해서 가볍게만 걸어주셔도 되거든요. 그래서 공의 오른쪽 측면에 테이블 안에서 바운드 되자마자 이렇게 걸어준다는 느낌. 걸어준다는 느낌. 걸어준다는 느낌. 이런 느낌으로 안전하게 걸어주시면은 이제 미스 없이 이제 좀 리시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앞에 서비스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반회전 반커트에서 좀 더 회전이 많이 섞인 서비스였는데, 근데 이제 조금 더 커트가 많이 섞였을 때의 경우를 제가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여성분들이 때 이게 그대로 잡아주면 또 걸리는 경우 서비스가 있어요. 이렇게 좀 많이 반회전 반커트지만 이렇게 커트가 좀 많이 먹는 경우, 그런 경우는 조금 공이 좀 밑에 받쳐서 좀 이때 임팩트를 좀 줘주는 게 좋거든요. 이제 아까 설명했듯이 좀 이렇게 커트 스트로크 이렇게 하듯이 이렇게 칠 수는 없고 커트 스트로크 하듯이.
다시 이렇게 칠 수는 없고 공을 조금 밑에를 받쳐서 조금 더 임팩트를 걷어주는 느낌으로 이렇게 공을 밑에를 받쳐서 좀 더 임팩트를 좀 당겨주는 느낌. 이렇게 이렇게 좀 회전이 많이 먹으면은 조금 더 앞으로 가져주고, 좀 커트 회전이 좀 많이 먹으면 살짝 받쳐서 살짝 위로 당겨주는 느낌으로. 그러니까 이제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반회전 반커트 서비스가 많이 깎여서 오든 약간 회전이 먹어서 오든 간에 내가 서비스 넣고 커트 스트로크 하듯이 공을 탁 때리는 느낌이 아닌 좀 공을 가져가 주면서 좀 묵직하게 앞으로 당겨주고 좀 위로 받쳐서 임팩트를 주는 느낌으로 해주셔야지 미스 없이 안정감 있게 넘어가니까는 이 점을 조금 더 많이 신경 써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공격이 되게 어려우신 분들은 아무래도 이제 커트를 이제 해주셔야 되는데, 저는 이제 웬만하면은 긴 서비스는 이제 공격을 좀 이렇게 할 수 있는 능력치를 좀 키웠으면 좋겠지만, 당장에 이제 그 공격의 능력치는 이제 올리는 거는 이제 쉽지가 않으니까 제가 이제 커트로 이제 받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똑같이 회전이 그대로 받으면 이렇게 나가기 때문에 자, 오른쪽 측면으로 다시 살짝 위에서 아래로 눌러주는 느낌. 2, 2, 2, 2, 2, 2, 2. 이렇게 오른쪽 측면에서 살짝 라켓을 들고 위에서 아래로 약간 눌러주는 느낌으로 리시브를 해주셔야지 미스 없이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공이 길게 올 때 어디 맞는지 보고 백스윙을 하지 않고 바로 들어가자마자 라켓 들고 이렇게 눌러주는 느낌. 눌러주는 느낌으로 해주셔야지 일단 미스 없이 커트를 하실 수 있습니다.
We can come back, but the time is gone. I'm round, round, running to escape from your love. Don't lie, 'cause I know your heart. Don't try, try looking for someone to forget. 'Cause I gave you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빼롱이와
요롱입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었죠?
오늘은 이제 복식에 대한 이제 문의가 많아서 이제 오늘은 이제 복식 리시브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찍어봤어요.
네, 저희 댓글에 보면은 그 복식을 조금 영상을 많이 좀 촬영해달라고 말씀들 많이 하시는데 저희가 앞으로도 좀 복식 리시브 영상을 좀 많이 촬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복식을 엄청 단식보다 복식 위주로 치시는 분들이 되게 많다 보니까는 복식 레슨을 또 따로 이렇게 받는 분들이 없으니까 영상을 많이 보셔야지 좀 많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다리가 물론 움직이기가 사실 복식이 좀 어려운 부분이 있지만 몰라서 못 뛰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희 영상 올려드리면은 좀 참고 정도로 하시고 게임할 때 한번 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